어딜 지나가려고? 너희들은 나랑 놀아야지! 지긋지긋한 놈들. 증오는 역시 오지 않을 것 같군. 마지막 방법이다. 야, 니 녀석들! 여기야, 여기! 좋아. 이대로 다리를 끊어서 네 놈들을 길동무로 삼아주마! 증원인가?
멍청하긴. 이 녀석들은 마력을 상쇄하는 특수한 물질을 사용해야만 완전히 쓰러뜨릴 수 있어. 무식하게 주먹질만 해댔으니 원.
괜히 으스대지 마, 에일린. 고부가 만들어준 탄환 덕분이잖아.
전송은 완벽했죠? 포탈 장치는 이상 없어요. 그보다 당신 다친 데는 없어요? 지금 다리를 끊어서 같이 떨어지려고 한 거죠? 우리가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요.
모두 시끄럽다. 아직 적들이 남아있다. 꾸물거리지 말고 모두 섬멸해라.
네네, 알겠다고요, 대장.
괜히 나까지 잔소리 들었네. 그럼 이따 봐요.
내가 지휘하지. 모두 대형을 유지해라!
메이플 연합인가?
이게 대체... 너희는 누구지?
알 필요 없다. 그보다 대적자는 어디 있나?
아직 아무도 안 온 것 같아. 봉인도 풀리지 않은 모양이고 봉인을 푸는 방법은 아까와 같아. 한번 해봤으니까 대충 알겠지?
혼자서 신의 힘을 다 차지하겠다는 거냐?
뭐야? 너희들도 레프군이야? 정체를 밝혀!
성질도 급하긴. 그렇게 보채지 않아도 말해줄 거야.
방금 일은 대신 사과하지. 우리 쪽에도 성질 급한 녀석이 있어서.
아? 그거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지? 어?
소문은 익히 들었다. 제른 다르모어에게 대항하는 메이플 연합과 대적자. 그래, 다른 세계의 타락한 초월자를 쓰러뜨리고 건너왔다지. 글쎄, 우리 쪽에 꽤나 호기심 많은 녀석이 있거든. 녀석이 너에 대해 이런저런 정보를 파악했더군. 정식으로 소개하지. 우리는 프리머시, 제른 다르무어로부터 그란디스의 자유를 되찾기 위해 모인 민병대다. 난 대장인 이케르다.
너희는 평범한 인간이지. 무슨 수로 생명의 초월자로부터 자유를 되찾겠다는 거야?
수단과 방법은 중요하지 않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거니까.
그래, 긴 말은 필요 없겠지. 본론부터 얘기하지. 우리랑 거래를 하지 않겠나, 대적자. 고대신의 힘 일부를 넘겨라. 그렇게 해준다면 우리가 너 대신 레프군을 상대하마. 네가 고대신의 힘을 노린다는 것은 알고 있다.
아마도 벌써 상당수의 힘을 손에 넣었겠지.
말했잖아. 우리에게는 꽤나 유능한 친구가 있다고. 우리는 원래부터 고대신의 힘을 찾아 탈라하트 유적을 주시하고 있었어. 그러다 바로 오늘 유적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방출된 것을 파악했지. 누가 무슨 마법을 부린 건지는 몰라도 탈라하트가 되살아나기 시작한 거야.
그런데 막상 도착했더니 먼저 온 손님이 있었던 거지. 너희와 레프 녀석들이 말이야.
쓸데없는 이야기는 하지 마라. 이곳에 발드릭스가 와 있다는 걸 알고 있다. 발드릭스의 목적도 고대신의 힘이겠지. 우리에게 녀석의 병사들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거래 카드로는 나쁘지 않을 거다.
알다마다 다시는 싸우고 싶지 않을 만큼 강한 녀석이야. 뭐 그런 위기를 거친 덕분에 녀석에게 대항할 수 있는 수단을 찾은 거기도 하지만.
잠깐만! 고대신의 힘이 무슨 장난감 같은 건 줄 알아? 절대로 넘겨줄 수 없어!
뭐야 이 꼬맹이. 아까부터 거슬리게. 야, 여긴 애들 올 곳이 아니니까 조용해질 때까지 어디 숨어있던가 해라.
에일린, 넌 그냥 입 다물고 있는 게 낫겠어. 대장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도록 해.
병기를 만들 거다. 레프군을 공격하기 위한.
뭐야 그 표정은? 우릴 못 믿겠다는 거냐? 아, 됐어 됐어. 처음부터 다른 녀석한테 부탁하고 싶지 않았다고. 여태껏 그래왔듯 우리끼리 충분하잖아. 그보다 너 말이야. 사도를 둘이나 쓰러뜨렸다는데 사실이야? 믿기지가 않아. 사도는 보통 녀석들이 아니라고. 사도를 쓰러뜨렸다면 대체 얼마나 강하다는 거야? 어디 한번 시험해볼까?
잠깐, 모두 진정해. 지금 이럴 때가 아니잖아. 대장, 뭐라고 말 좀 해봐.
거래에 응할지 말지는 네 자유다.
어? 내가 너무 늦었나? 호크아이님한테 전송장치를 장착하는데 꽤 시간이 걸렸지 뭐예요. 어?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하하! 너무 놀라는 거 아니야? 설마 내가 살아 돌아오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건 아니겠지?
치, 켈리, 이 녀석은 뭐하러 전송해준 거야?
그 사도를 상대하려면 전력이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게 좋잖아요.
보아하니 이야기가 잘 안 풀린 모양이지? 그러게 내가 말했잖아. 고대신의 힘은 넘길 수 없다고.
그래! 고대신의 힘을 병기로 만들겠다고? 건방진 소리하지 마!
역시 어쩔 수 없나.
그렇다면 거래는 없던 걸로 하지. 우리는 우리 방식대로 신의 힘을 차지하겠다.
잠깐, 잠깐. 그럼 이건 어때? 너희는 어쨌든 레프군을 공격할 병기가 필요한 거잖아? 꼭 고대신의 힘이 아니어도 된단 말이지. 사실 메이플 연합에 엄청난 병기가 하나 있거든?
뭐라고? 그런 게 있었으면서 왜 지금까지 안 쓰고 있던 건데?
어? 그게 정말이에요? 어떤 병기예요? 커다란 대포인가요? 아니면 거대 전함? 꼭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어떤 병기인지 궁금해? 지금 너희 눈앞에 있잖아. 너희 눈앞에 있는 대적자 말이야. 고대신의 힘을 넘길 수는 없지만 고대신의 힘을 흡수한 대적자가 너희에게 힘을 빌려줄게. 레프 기지를 공격하든 사도에게 싸움을 걸든 뭐든 도와주겠다는 말이야. 아휴, 걱정 마. 프리머시들한테 들었어. 다리에서 우리를 공격한 병사들 사도의 힘이라며? 보아하니 이 녀석들 정말로 사도의 병사들을 쓰러뜨릴 수 있더라고. 분명 큰 힘이 될 거야. 여기서 협상은 적당히 해두고 급한 일부터 처리하자. 거래라면 나인하트가 어떻게든 해주겠지.
확실히 미지의 힘으로 병기를 만드는 것보다는 승산이 높지. 특히 사도를 상대로는 말이야. 안 그래, 에일린?
난 괜찮을 것 같은데요? 메이플 연합 말이에요. 꽤 괜찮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고부도 분명 환영할걸요.
우리는 너희를 믿지 않아. 너희들도 마찬가지일 테지. 무엇으로 믿음을 대신할 건가?
어? 갑자기 뭐지?
아무래도 너무 여유를 부린 모양이군.
신들의 사념이야!
치, 모두 전투 대응으로!
굉장하군. 병기란 말이 완전 틀린 것도 아니겠어. 어때, 대장?
그렇군.
아, 저게 대적자란 말이지?
옆에 같이 있는 건 아니지만 엄청 놀랐어요. 상황은 마무리됐어요?
네 실력은 잘 알았다. 좋아. 우린 기꺼이 네 힘을 이용하겠다. 동의하나? 마음대로 생각해. 약속대로 네가 신의 힘을 찾는 동안 방해받지 않도록 도와주마. 나는 너희와 함께 가겠다. 내 두 눈으로 확인해야겠어.
그럭저럭 해결된 것 같은데?
고대 신의 힘을 병기로 만들겠다니. 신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 봉인을 푸는 건 좋아. 하지만 봐라. 녀석들이 제단을 주시하고 있어. 뻔한 함정에 걸릴 바에야 목숨을 걸고 싸우겠다.
그것도 일리 있는 말이지만 레프 녀석들이 공격할 작정이었으면 진즉 그랬겠지. 안 그래? 뭔가 꿍꿍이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 무모한 싸움을 시작할 필요는 없다고.
야, 말이 안 통하는군. 이봐, 대적자. 좀 더 나은 녀석을 데리고 다닐 수는 없나?
뭐라고? 다참, 나인하트의 독설이 그리워질 줄은 몰랐는데.
뭐야, 무슨 일이지? 에일린, 카프디, 대답해!
젠장, 당했어! 레프 녀석들이!
조심해. 상공에 있던 레프군은 별동대였어. 분대가 곧 습격해올 거야.
참 자비롭기도 하셔라. 그렇게 어중이 떠중이들을 잔뜩 달고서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쩔 수 없지. 여기서 끝을 보자고.
우리 병력이 갈라지길 기다린 거였나?
대적자, 여긴 나에게 맡겨라. 넌 곧장 제단으로 가.
잠깐만, 혼자만 멋있으려고? 번개 기사단장을 두 번씩이나 폼잡게 하다니 이카르트가 아닌 걸 다행으로 여기라고.
거래는 반드시 지키겠다. 서로의 실력에 의문을 갖지는 말자고.
이런! 자폭이라도 할 셈인가?
이케르! 피해!
으악! 어? 어떻게 된 거지?
상황을 계속 보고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제가 차원 장치로 여러분들을 폭격 범위 밖으로 대피시켰습니다. 호크아이님한테 장치를 달아두길 잘했죠?
아, 할 수 있었으면 진작하지 그랬어.
잘했어, 켈리. 최고의 서포트였어.
하이레프는 사라졌군. 도망친 건가?
어찌됐든 우리가 이긴 거지? 고대신의 힘도 무사히 확보한 것 같으니 말이야.
오랜만이다, 발드릭스. 우릴 기억하고 있겠지? 오늘은 그 재수없는 투구를 벗겨주마!
지난번과 똑같지는 않을 거다.
내게 죽은 전우들의 복수다.
이런 이런, 조용히 사색도 못하나? 따라오너라, 대적자.
이런, 이번에도 어쩔 수 없나? 넌 녀석을 쫓아!
우리는 안중에도 없다는 건가? 발드릭스, 젠장, 뭐하고 있나, 대적자!